자, 그 다음에 이제 중화적정 한번 볼까요?
중화
중화적정 산이가 졸아가지고 잠깐 쉰 거야.
저도 졸고 싶어요.
근데 수업에 적극적이면 졸 수가 없어. 그치, 산이야?
네?
자꾸 선생하는 말이 그래프 선 몇 개로 보이니까 조는 거지.
아니요, 그렇게 안 보였어요.
아, 그래?
점으로 보여요.
<laughs> 점으로 보여.
아, 아, 선이 점으로 보였어요?
네.
와, 눈 겁나 좋은데요?
선이 점 무한개로 보였대요.
자, 중화적정은 중화 반응하겠다는 거야. 근데 중화적정에서 이제 뭐가 있냐면 이런 게 나옵니다. 어, 에이치씨엘 이제 이거 참고, 이거 되게 중요한 설명. 에이치씨엘이, 에이치씨엘이 이온화가 되면, 몽땅 다 이온화가 되면 H 플러스 몇 개밖에 안 나와.
H 플러스가 하나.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어 뭐야 이거 일가니까 당연히 A도 몇 개밖에 안 나와.
하나.
하나밖에 안 나오죠. 일가니까. 그러면 이게 이게 N개면 H 플러스 몇 개가 나오는 거야?
N개.
N개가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런데 에이치 투 에스오 포는 이가네.
선생님, A, 씨엘 마이너스도
그러니까
아, 이제 당연하지. 지금 이거 이것만 가지고.
N 해주면 안 돼요?
아, 이것도 해줘요?
아니면 괄호 치시든가.
아, 네네. 자, 그러면
괄호 치시든가.
이에이치 플러스
이가잖아요? 그럼 이가짜리는 이거 하나만 이온화가 돼도 H 플러스가 얼마가 나와?
이에이치 두 개.
두 개.
그럼.
에스오포
그러니까.
일, 원 플러스 원.
오, 엄청 중요한 거야. 만약에 이 친구가 N개라면 H 플러스 몇 N개가 나오는 거야? 이 N개. 왜? 이가니까. 그럼 삼 개는? 삼, 삼 개는? 삼 가는?
나와라 삼 개.
어, 세 배가 나와야겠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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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일은
씨에프가 뭐예요?
그러면, 그러면 우리는 H 플러스의 몰수를 구하려면
씨에프. 씨에프가 참고예요?
어어어, 어, 참고. 이거 가수와 이온화죠. 까, 까, 수, 와, 싱어 아니야?
가수.
이온화. 어, 그럼 H 플러스 몰수는 어, 황산의 몰수에다가 이가면 거기 몇 배를 해줘야 돼?
가수가 될 거야.
더블 해줘야 되겠죠. 그럼 삼가면 따따블로 해줘야 되겠지. 따따블이면 네 배인데. 세 배를 해야 되겠죠. <laughs> 말이 이상한데? 그래서 너네들이 기억할 거 바로 뭐가 있냐면요. 실제로 H 플러스의 몰수는 가수의, 뭐, 가수와 관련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참고 우리 앞에서 했던 거 볼까요?
선생님, 완자 여기 안 해요?
음. 어, 지금 이거 하려고 하는 건데요.
얘는, 아, 그래요?
어, 네, 지금 그거 하려고 하는 거.
중화적정은 이거잖아요.
아, 이제 그걸 하려고 참고로 이걸 설명하는 거예요.
앞에 거,
그러니까 이거를 설명을 하는 건데 내가 참고라고 하는 거야.
응?
요 설명이 중화적정에 필요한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렇다면 뭐가 나오니? 어, 에이치씨엘의 몰수를 구하려고 해. 그럼 우리는 몰농도는 용액의 부피분의 몰수잖아요. 그럼 몰수는 뭐 곱하기 뭐야?
안 돼.
M 곱하기 V는 우리 앞에서 되게 많이 했잖아. 오케이? 그런데 에이치씨엘의 몰수는 에이치씨엘의 몰농도 곱하기 에이치씨엘의 몰수잖아. 오, 그럼 얘가 에이치씨엘의 몰수네? 그럼 얘네들은 에이치씨엘의 몰수나 일가니까 H 플러스 몰수나 어때요? 똑같죠? 그런데야, 그런데 이가짜리는 황산의 몰농도와 황산의 부피, 이게 바로 누구의 몰수가 되는 거야?
But
황산의 몰수죠. 그런데 이가짜리는 H 플러스의 몰수는 여기다가 몇 배를 해줘야 돼? 두 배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아, 이 곱하기 엠브이네? 그럼 이게 삼 가면 삼 곱하기 엠브이죠?
네.
일 가면 일 곱하기 엠브이죠? 그래서 H 플러스의 몰수는 가수에다가 곱하기 뭐를 해주면 돼? 엠브이로 해놓은 거야. 근데 이게 기...
왜요? 네.
근데 이것이 기호가 이게 가수를 뭐라고 쓸 거니?
왜요? 왜요? M.
N이라고 쓸 거야. 내가 지금 여기서 몰수를 한글로 썼잖아요. 우리 원래 몰수가 N이잖아. 근데 여기서는 가수를 N이라고 쓴다. 왜냐면 이게 넘버의 개념이라, 개수의 개념이라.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만 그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자, 중요한 겁니다.
N 밑에다 뭐 조그만 거 붙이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근데 이렇게 그냥 쓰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H 플러스 몰수가 그러니까 H 플러스 몰수는 산의 가수 곱하기 몰농도 곱하기 부피가 나오죠. 그럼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몰수도 당연히 이거는 염기가 되겠죠. 염기의 가수에다 염기의 몰농도에 염기의 부피를 곱하는 거죠. 그런데 중화 반응이 일어나려면 H 플러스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몇 대 몇이어야 돼? 일 대 일이어야 되잖아. 그래서 자, 니들이 알아야 되는 거 바로 뭐가 나오는 거니? 산과 염기가 완전히 중화 반응하려면 산에 있는 H 플러스와 염기에 있는 오에이치 마이너스의 개수가 일 대 일이라는 건 얘네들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되죠?
같아야 돼요.
이런 걸 우리는 산과 염기의 중화 반응이 일어나죠? 중화 반응의 양적 관계는 엔엠비는 N M V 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산염기의 중화 반응 양적 관계는 바로 뭐라고요? 엔엠비는 N M V. 이건 그냥 염기니까 붙여주는 거야. 산의 엔엠비와 염기의 엔엠브이가 어때야지만 같아야지만 일 대 일로 중화 반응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이거 얘 풀 거야. 예를 들어서 영 점 일 몰 염산이 십 밀리리터가 있어. 어, 그런데 영 점 이 몰 엔에이오에이치가 있네요. 그러면 문제에서 뭐가 나오냐면 요거 몇 밀리리터가 들어가면 완전 중화 반응이 일어나? 이렇게 시험 문제에서 묻습니다. 그러면 산의 엔엠비는 염기 엔엠비랑 어때야 돼? 같아야 되겠죠? 아, 염산 눈으로 딱 봐도 일가 일가죠. 그러니까 얘는 일 곱하기 영 점 일 곱하기 십은 영 점 이 곱하기 일 곱하기 네모와 같아야 되는 거죠. 오케이?
이해했어요?
네.
어. 그럼 또 이런 문제 나오나? 아니, 영 점 일 몰 염산이 십 밀리리터가 있는데 영 점 이 몰 어, 씨에이오에이치 투가 있어. 나 얘도 십 밀리리터 넣을 거야. 얘네 섞으면 산성이게 중성이게 염기성이게 이런 시험 문제가 나와요. 그럼 당연히 얘 nMV 구하고 얘 nMV 구해서 어떻게 해주면 돼? 누가 더 많은지 확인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얘가 같으면 이건 중성일 거고요. 얘가 더 많으면 이건 염기성일 거고 얘가 더 많으면 무슨 성이야? 산성이겠죠. 엄청 쉬워요. 그럼 중화적정이라는 건 무슨 말이니? 자, 어, 중화적정까지 딱 설명하면 딱 맞겠어요. 중화적정은 무슨 말이니? 집에 식초 있는 거 보셨나요?
많아요.
어, 그럼 갑자기 급 궁금.
사과요.
집에 있는 식초는 몇 몰이지?
안 궁금할 것 같은.
오 퍼센트.
어, 식초 오 퍼센트, 육 퍼센트야. 그러면 몇 몰이지?
그러면
궁금한 거야. 그래서 식초를 준비를 합니다. 농도를 모르잖아. 그럼 여기다가 식초를 넣을 거야. 씨에이치 쓰리 씨오오에이치. 자, 여러분, 이거 H 몇 개 떨어져 나가?
한 개.
어, 그치. 우리 병신들 네 개요. 큰일 납니다.
<laughs>
그러니까 얘는 몇 가라는 거야?
씨에이치지씨오 일가.
일 가. 그럼 여기다가 농도를 모르니까, 농도를 모르니까 이거 네모몰이잖아요.
작아요.
네.
십 밀리리터를 넣었어.
작아요.
그럼 이 위쪽에서 뭐를 떨어져 중화시키면 돼?
에이치씨, 아, 엔에이오에이치.
그렇지. 엔에이오에이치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중화시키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선 일 번, 어, 실험 도구 하나가 필요합니다.
너무 위험하니까 그냥
자, 실험 도구가, 아, 아이씨, 아이, 왜 그래.
엠엔오에이 수산화 마그네슘 어때요? 깨지잖아요, 병.
여기다가 엔에이오에이치를 넣어요. 그럼 처음 이게 넣잖아? 이거 이름이 뭐냐면 얘는 도구가 좀 처음 보는 도구죠.
꼼, 콕 막.
이거 꼭 알아야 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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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분별 정리할 때 쓴,
코르크 마개.
이거 비슷하지?
그, 그,
자, 이건 여기서 처음 들을 거야.
병따개.
얘는요, 실제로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생겼다면 여기에 되게 좀 크게 생겼어.
마개.
한 요, 요 정도만하게 생겼어요. 좀 얇게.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거든? 이건 손가락을 넣어서 돌리는 거야, 조절할 때.
그 물과 기름 분리할 때 섞어가지고 이렇게 톡 깨고 딱 하는.
어, 비슷하게 생겼어. 걔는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고 얘는 그냥 길게 생겼어요.
음.
그리고 동그랗게 생긴 걔는 눈금이 없잖아. 이건 눈금이 굉장히 정확해. 그리고 또 하나 있어. 다른 도구들하고 차이점. 여러분, 우리 일반적으로 도구들은 눈금이 영이 아래에 있어, 위에 있어?
아, 네.
아래.
그렇죠. 왜냐하면 담아놓을 거기 때문에 밑에부터 영이야. 그런데 이 도구는요, 떨어뜨리는 용도기 때문에 위에가 영입니다.
아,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되는 거야.
구 밀리리터가 아니네.
그럼 여기다가 엔에이오에이치를 넣었어요. 그러면 이 이름의, 이 도구의 이름은 뭐니? 이거는 뷰렛이라고 하는 도구예요.
뷰렛?
자, 이거 알아야 돼.
오,
우리 앞에서 부피 플라스크 한번 했잖아요.
부, 부, 그, 그 어디서 썼더라?
어, 뷰렛. 앞에서 몰농도, 표준용액 만들 때.
아,
그럼 지금 여기서 엔에이오에이치를 여기다 넣고 얘는 엔에이치 얼만큼 넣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처음 눈금과 나중 눈금을 읽을 거야. 그럼 처음 눈금 지금 보니까 몇 밀리리터야? 어, 구 밀리리터다. 그리고 나서 콕을 열어. 그럼 얘가 떨어지면 중화반응이 일어나겠죠. 그럼 중화반응이 일어난지 확인하려면 여기다가 페놀프탈레인 넣어주면 되겠죠.
피피에이피.
어, 페놀프탈레인도 우리 지시약 넣을 때 절대로 많이 넣으면 안 돼요. 한두 방울. 왜냐하면 페놀프탈레인 자체가 산성이나 염기성이거든요. 그러니까 걔는 한두 방울만. 페놀프탈레인은 산성이에요. 그러면 여하튼 상관없이 떨어뜨려서 색깔이 딱 변하는 순간 콕을 딱 닫아. 그리고 실험이 끝났을 때 눈금을 읽어요. 그럼 아까 눈금 이렇게 간다고 그랬잖아. 어머, 야 이거 십사 밀리리터던데? 그럼 여기까지 들어간 눈금은 몇 밀리리터라는 거야? 오 밀리리터라는 거네. 자, 그러면 영 점 이 몰짜리 엔에이오에이치 몇 밀리리터를 사용한 거야? 오 밀리리터를 사용한 거네. 어머! 그래서 따라서 산의 엔엠비는 염기의 엔엠비와 같다식을 이용하는 거야. 엔엠비는 N M, V. 자, 산 일가죠? 일 곱하기 몰농도 몰라. 곱하기 이거 몇 밀리 썼어?
십,
어, 그럼 얘는 일 칸에 일 곱하기 몰농도 영 점 이 몰 곱하기 이거 몇 밀리 쓴 거야? 오
오,
오 밀리리터.
밀리리터. 그러니까 따라서 네모는 영 점
영 점 일.
영 점 일.
일 몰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렇게 농도를 모르는 어떤 산의 농도를 적당히 실험해서, 적정이 그런 뜻이야.
어, 네. 상.
적당히 실험해서 농도를 결정하는 방법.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산.
중화적정.
산.
적정은 실험에서 얻어내는 게 다 적정이야. 그럼 중화적정이면 중화반응이면 중화적정, 산화반응이면 산화적정.
산화적정.
그러니까 다 그렇게 쓰는 거야. 적정이란, 적정이라는 건 모르는 걸 알아낸다는 뜻이야.
환원, 환원적정?
어, 그렇죠? 자, 그래서 어, 맞아요.
그건 안 쓸 것 같아요.
안 씁니다.
환원적정.
자, 맛있어요.
산화적정 많이 쓸 것 같아요.
이백오십이부터
오케이.
이백오십칠까지,
너무 많아요.
이오이부터 이오칠까지
너무 하잖아요.
근데 용환이 손 너무 애기 손이에요.
완자 숙제.
고산.
그 다음에 잠시는요.
어, 구십, 구십육 번부터,
이번 잠시는 분량이 많지 않을걸요? 근데 오늘 내용 진짜 중요한 거야.
네.
어, 백 번까지.
잠시는
아, 뭐래.
그러니까
맞나?
삼십 쪽 백일 번까지.
하나만 저까지. 어? 왜 계속 떨어지지?
백일.
잠시.
에이, 야, 정말 적다, 희제가.
이십구,
어.
적당하다.
삼십, 백일 번까지.
적당하네요. 여기다 더 적어놓을 게 있을까요?
됐죠? 아니, 아니, 그 정도만 알면 충분해.
어,
자, 오늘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
이름 붙일 때
음.
에틸렌글리콘이 씨 투 에이치, 씨 투 에이치 포 오 에이치 투.
그렇지.
그래서 알코올
그렇지. 그런 걸 아까 이것처럼 오에이치가 두 개 붙었지. 이가 알코올이라고 하는 거야.
에틸
이거 일가산, 이가산이잖아. 오에이치 두 개 붙으면 이가 알코올.
씨 투 에이치 포가 에텐이라서
어, 에텐인데 이제 그것에 또 다른 명칭이 또 있어. 별명. 에틸렌 같은 말이야.
에틸렌.
프로펜도 프로필렌, 뷰텐도 뷰틸렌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자, 오늘 여기까지. 저는 밥 먹으러 갑니다.
지지.